여자의 창가. 유미영. 햇살이 좋은 한낮, 여자는 베란다 창가에서 손바닥만한 푸른빛 셔츠를 만지며 미소를 짓고 알록달록 행복을 작은 공간에 달아놓는다. 베란다 밖으로 몸을 내밀어 흰 셔츠를 탁탁 털어 옷걸이에 걸쳐 여자의 키보다 높은 건조대에 매달아 놓고 바쁘게 움직이던 여자가 이불을 들고 밖을 내다보며 베란다 난간에 행복을 펼친다. 하늘에 펼쳐진 하얀 구름처럼 걸쳐진 이불을 탁탁 치며 하늘을 올려다보고 여자가 환하게 웃자 햇살이 지켜보다 산들바람과 함께 여자의 창가로 달려간다.